2022년 8월에는 식생활교육활동가 양성과정을 수료하였다. 전통음식의 이해, 건강한식품, 건강을 해치는 음식, 환경과 식생활 제로 웨이스트, 미각교육의 이해와 실제, 식생활교육 프로그램 구성 및 강의스킬등 10명의 강사님들께서 좋은 프로그램으로 강의해 주셨고 무사히 수료하게 되어서 기쁘다. 고추장 담그기 실습 수업도 나에게는 참 좋았다. 고추장을 담가야 되는 이유, 장이란 무엇이며, 장의 역사와 우수성, 고추의 매운맛의 효능과 고추장 종류에 대해서 배웠다. 고추장 담그기는 생각하였던 것보다 복잡하고 어렵지 않았다. 음식의 첨가물 교육에는 약간의 쇼크였다. 첨가물을 잘 살펴보고 건강을 해치는 첨가물이 들어간 제품 구매는 자제해야겠다. 식생활교육활동가 양성과정에 수고해주신 강사님들과 춘천 강릉에서 오신 젊고 아름다운 선생님들과 불량주부 탈출팀에서 함께 할 수 있어서 참 좋았다. 우리 팀의 고추장 단지를 보니까 다섯자매 같은 느낌이 든다.